안녕하세요. 내친구 노래한문이 심샘입니다. 오늘은 17절 2강을 함께 공부해 볼까요?
지난 시간 복습하기.
시필사명하고 허이, 정필사충하며 허이, 색필사원하고 허이, 모필사공하며 허이. 시필사명하고 정필사충하며 색필사원하고 모필사공하며.
오늘의 사자소학.
언필사충하고 허이, 사필사경하며 허이, 의필사문하고 허이, 분필사란하며 허이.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언필사충하고 사필사경하니 급필사문하고 분필사란하라.
사자소학 자세히 알아보기.
말씀언, 말, 언행, 반드시 필, 꼭 반드시, 생각사, 생각, 충성, 충, 진실됨, 충성. 말은 반드시 진실함을 생각하고, 말씀언 반드시 필, 생각사, 충성충, 언필 사충하고, 일사, 일, 반드시 필, 반드시 꼭, 생각사, 생각, 공경할 경, 공정하다, 정확하다. 이 일은 반드시 공정함을 생각하고, 일사 반드시 필, 생각사, 공경할 경, 사필 사경하며, 의심할 의, 의심, 반드시 필, 반드시 꼭, 생각사, 생각, 물을 문, 묻다. 의심이 나면 반드시 물어보기를 생각하고 의심하르 반드시 필 생각사 물을 문 의필 사문하고 성낼 뿐, 성내다, 반드시 필, 반드시, 생각사, 생각, 어려울 란, 어렵다. 화가 날 때는 반드시 어려울 때를 생각하라. 성낼 뿐 반드시 필 생각사 어려울 란 분필 사란하며
사자소학 게임.
말은 반드시 진실함을 생각하고 언필 사충하고 허이. 일은 반드시 공정함을 생각하며 사필 사경하며 허이. 의심이 나면 반드시 물어보기를 생각하고 의필 사문하고 허이. 화가 나면 반드시 어려움을 생각하라. 분필 사란하며 허이. 네, 오늘도 한 문장 한 문장 잘 공부했죠? 꼭꼭 머리에 잘 생각하면서 저와 다시 한번 낭독해 볼까요? 언필 사충하고 허이, 사필 사경하며 허이, 의필 사문하고 허이, 분필 사란하라 허이. 네, 우리가 항상 일을 할 때는 잘 생각하고 또 의심이 나면은 오해가 생기니까 다시 물어보고 그래야 되겠죠? 네, 좋은 문장 잘 생각하면서 다시 복습 잘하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언필사충하고 사필사경하니 급필사문하고 분필사란하라. 보고 듣고 말하는 모든 일을 행동함에 정의롭게 하세요.
내 친구 노래한문이.